정치인의 말은 항상 국민적인 공감을 얻는 말을 해야 돼. 공감을 얻지 못하는 얘기를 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나아. 지금 어떤 국민이 위대한 정신으로 승리했다고 생각합니까? 국민이 대신 사과를 다 했어. 잼버리 대원한테. 전 세계 외신이 떠들었고 우리나라 그 도덕적인 부패와 세금 떼어먹는 그 행태를. 근데 무슨 정신 승리하고 자빠졌어. 여당은 그따위로 하면은 내년 총선에 폭망할 거야. 여당 대표라는 사람이 사과할 줄을 몰라. 정신 승리 혼자 하더니 뒤에 가서는 민주당 까고, 민주당은 또 여당이 잘못했다고 자기들 책임 안 듣고, 밥 처먹고 할 일이 그렇게 없냐? 밥이 아까워 너희들 다. 세비 그렇게 많이 받고 그렇게 많이 보좌관 거느리고 할 줄 아는 소리가 그거밖에 없어? 주둥이에 뱀처 물린 새끼들아. 지긋지긋해. 아무도 사과를 안 하네 미친 새끼들. 외국인 잼버리 대원한테는 미안한 줄 알아서 콘서트까지 무리해서 다 해주더니 국민이 호구냐 이 등신 새끼들아. 왜 사과할 줄 몰라 어떤 새끼도. 국민은 사과받을 자격이 없어 이 미친 것들. 국민을 안 무서워하네 다들. 이래서 우리나라가 잘 안 되는 거야. 저것들아 혼내줍시다 국민 여러분. 가만두지 않겠어요.